네, 안녕하세요. 터보입니다. 제가 이름이 이상해서 이름을 좀 바꿨습니다. 제가 오늘은 요괴메달 짝퉁 사러 문방구에 갔더니 짝퉁은 없고 요괴메달 정품이 이천오백 원에 판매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샀는데 하, 제가 영상을 찍을 때 팩을 뜯으려고 했는데 근데 제가 너무 흥분했나 보지 팩을 뜯어버렸어요. 제가 그래가지고 큐알코드하고 패턴, 패턴 이 요괴메달을 소개해드릴게요. 한 팩 산 거를 먼저, 한 산 거를 먼저, 어, 온천 도니맨. 이거, 이거 별로 필요 없는데. 제로메달 부캐조. 자, 패턴은 잘 안 보, 자, 패턴은 잠시만요. 패턴은 공 엑스 공공, 아니 엑스엑스 공공, 공 엑스엑스 공, 공공 엑스엑스, 엑스 공 엑스 공입니다. 자, 큐알코드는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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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이렇게 되고요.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다음, 다른, 다음 메달 낙신 뾰로롱족 제로 메달이고요. 패턴은, 패턴은 제가 또 읽어드릴게요. 이거 잠시만요. 자, 공 엑스엑스 공공, 공공 엑스 공, 공 엑스엑스엑스, 엑스 공 엑스 공입니다. 큐알코드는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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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이렇게 됩니다. 이 보면요, 이렇게 되고요. 이 요괴메달 두 개 중에서 주-, 좋아하는 걸 댓글에, 댓글에 써주시면 제가 기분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바닐라 마카롱의 동생 터브였습니다. 그럼 안녕.